아, 안녕하세요. 게임냉장고 겜냉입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는 디스코드 테라월드 채널입니다. 여기 뭐 하는 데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테라월드 공식 커뮤니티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채팅하면서 레벨도 올리고 뭐 정보도 공유하고, 보시면은 이쪽에 고정 메시지에서 뭐 티어 올리는 방법, 뭐 이벤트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뭐 지렁이는 어떻게 받고 부스터는 뭐고 이렇게. 그러니까 디스코드 오셔서 활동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벤트 공지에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냐 보면은 지금 현재 하는 이벤트는 예, 홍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부터 삼월 십칠일까지 에스엔에스 홍보 콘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일 등은 화이트리스트와 테라월드 만 개, 이 등은 화이트리스트 오천 개, 삼 등 삼천 개, 사 등부터 십 등까지 천 개씩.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음, 어떤 거냐면요. 어, 잠깐만 여기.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어떤 거냐면 음, 콘텐츠의 높은 조회수 또는 다인원 채팅방에 홍보하는 거, 그 다음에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홍보, 홍보 스크린샷 캡처해서 올리는 거. 당첨자는 삼월 십팔일 날 공지되고요. 저도 한번 참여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작업해서 여기 이거 링크 눌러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떤 이벤트를 하냐면 이게 자주 이제 화이트리스트 이벤트를 트위터로 합니다. 트위터로 해서 좋아요, 리트윗, 친구 태그 이런 거 해서 열 분씩 가끔가다 이벤트 하는데 당첨되면 정말 좋겠어요. 저도 이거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 초대 이벤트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대 이벤트 똑같이 일 등은 화이트리스트 테라월드 만 개, 이 등은 화이트리스트 오천 개, 이렇게 쭉 사 등부터 십 등까지는 화이트리스트 테라월드 천 개 이런 식으로 해서 보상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한 이유 중 하나가, 여기 보시면 디스코드 보이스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좀 획기적으로 음성 채굴 중입니다. 음성 채굴을 해서 레벨, 어? 렙업. 음성 채굴을 해서 렙업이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음성 채굴에서 렙업이 되면은 굳이 손 아프게 채팅 안 하고 입으로만 계속 떠들어서 렙업하는 그런 꼴입니다. 어, 카피 형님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음성 채굴로 경험치 증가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아직 확인, 확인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이런 게 있다. 그리고 이 카피 제이에이치 형은 제 뭐 구독자기도 하고 여기서 뭐 같은 형님들입니다. 이 커뮤니티에서 대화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이렇게 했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원래는 아까 찍었는데 저장이 안 돼서 두 번 찍는 겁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